아웃카운트를 올리는데 성공을 하면서 어 이번에 또 삼루수가 맨손 캐치가 맨손 캐치를 안 뜨거워, 아예 뜨거워. 근데 손을 맨, 공을 맨손으로 잡으려니까 뜨겁죠.
삼루 방향에서 삼루가 잡아서 일루에 끊어 현수.
와우, 일루수가 잘 잡아줬어요. 아, 그리고 문우표. 아, 반가워요.
양팀이 화합을 했어요.
아, 예. 그런 그런 게 아니고요, 형님. 그게 아니고요. 이제 그 이제 예전에 이제 이용규 선수가 용규놀이 할 때 볼 세 개 보고 어머나, 지금 끝.
타격, 타격. 오! 오!
어! 다행히도 일단
오 구째 승부입니다. 타격 다시 한번 높게 떴고요. 포수가 쫓아갑니다. 이번엔 포수 잡아내. <laughs> 포수가 잡아내고.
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 다 다 다 다 다.
만나고 그러신다고. 어, 여기 팅커벨 나왔어요. 팅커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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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커벨. 오, 팅커벨. 좀 전에 팅커벨 보셨나요? 팅커벨 나타났어요. 팅커벨. 제가 이러고 있어요. 아, 이루 견제.
아이고, 저거 봐라. 이게 지금 십팔 분째 저지랄하고
뭔데 근데? 나방인가 나방?
아이고, 저거 봐라. 이게 지금 십팔 분째 저지랄하고 있다.
그래요? 좋아요.
거랑 거랑 같이 같이 두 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 오, 됐어요.
어, 야, 세이브.
어, 이거 잘 됐어요. 잘 됐어요. 아, 이거 세이브야, 이거 쳤지만
아, 이건 됩니다.
오, 금은정 팀의 안타를 하나 더 만들어냅니다.
이거는 정말 도움이.
지금 기록실도 속였고요. 상대팀도 속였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칠까요?
번트가 예술이었습니다.
오, 번트입니다. 기습 번트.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세이브입니다. 아, 일 루수자, 일 루수가 지금 유격수에서도 지금 수비 백업이 가지 못했고 타자 주자는 홈으로 홈에서 득점 성공합니다. 아, 기습 번트로 홈까지.
낮게 들어옵니다. 타구째 낮은 공 들어왔습니다.
주자, 주자 홈.
오, 홈스틸! 아, 그렇게 시동 거시더니 결국은 홈스틸에 성공하네요. 이윤수를 못 믿어서 홈스틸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이윤수를 못 믿어서 홈스틸 했어요. 이윤수를 못 믿어서. 이윤수를 못 믿으면 누굴 믿어?
<laughs> 지치셔가지고 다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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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낫아웃 상태인 거를 지금 주자
Two and two. 낮은 공! 자, 그러나 낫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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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루 주자 홈인! 자, 동점, 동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삼 루로! 이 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게 웬일인가요? 삼진을 잡아놓고 두 점을 내줍니다. Two and two. 바깥쪽, 와, 스윙 낫아웃이에요. 삼 루 주자가 홈으로 파고듭니다. 그리고 타자 주자는 일 루에 살았어요. 또 나왔습니다. 팀의 이득이 되는
더블 화이팅. 이 구째 타격 멀리 갑니다. 멀리 갑니다. 홈런이 나왔고요. 사 회 더블비 사 번 타자의 승격 강병철 선수의 이 점 홈런이 터져 나옵니다.
스윙 스윙 좌측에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키 넘기는 홈런이 나옵니다. 강무혁 사 번 타자의 홈런입니다.
오케이.
네, 이루의 수가 없다는 거는 기록할 수 있어요. 네, 이루의 수가 없다는 거는 기록할 수 있어요. 스윙 투수 투수는 일 루에 일 루 그리고 주자는 삼 루에서 아 잡혔습니다. 이러면 이 루 돌아가야 돼요. 아웃. 중간에 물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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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아웃입니다. 이렇게 또 끝나네요.
저!
높은 공을 하지만 일루수가 따라가요. 일루수가
와, 잡았어요!
삼루수 태그업 들어오는 걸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고영민 선수가 약간 좀 미스앤나이스 메이킹을 좀 하거든요.
본인이 노려요.
음. 근데 이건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찐인 것 같아요.
본인이 놓쳤어요.
이건 이건 찐인 것 같아요.
본인이 놓쳤다가 잡은 거예요, 저거는.
예. 밀어냅니다. 일루수 쓰리아웃.
정재민의 더블 플레이.
어쩔 수가 없는 정말 그냥 그야말로 더블 플레이.
사실 글러브에 빨려 들어갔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야, 이거 지금 정재민이 이 위기에서 팀을 그냥 살려내네요.
감독이
네, 이번 타자 박성호 선수의 타석. 조금 스트라이크였고 유격수 앞으로 유격수 대시, 유격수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유격수 김민수 선수가 좋은 수비 보여주면서 순식간에 투아웃이 만들어졌습니다. 삼 번 타자 이상
초구부터 건드린 타구는 일루와 이루 유격수가 잡아서 원일 잡아냅니다.
아, 자, 오, 유격수. 야, 지금
아, 김민수 선수 좋은 몸 돌림으로 아웃 카운트 하나 올려줍니다.
시프트가 완벽하게 성공한 거죠, 이거.
초구입니다. 초구부 타격! 독침수고.
자, 유격수. 자, 글러브 안으로. 자, 글러브 안으로 사이드 토스. 이렇게 쓰리아웃. 오, 좋아요.
쳤습니다. 다시 한번 유격수 방향으로 유격수가 잡아서 원앤투 다시 한번 잡아내는 유격수.
와, 백준수. 와, 진짜 레이더스 진짜
정말 어, 풋워크가 첫 바운드 때부터 벌써.
그리고 타격! 우익수 쫓아갑니다. 오! 오! 이 슬라이딩 캐치! 이거는 다시 돌려봐야 될 것 같네요. 이거를 어...
타격. 삼루수 타격. 삼루수 삼루수 원바운드 캐치 일루. 와우, 덕현이 형 왜 이렇게 잘해? 받아 때렸어요. 유격수가 오 잡아놓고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와, 이거 뭐야? <laughs> 와, 엄청난 플레이가 나왔어요. 여기죠. 자, 잡아놓고 일 루에서 공격하다 자 풀어서 부드럽게 에이스와 차세대 에이스의 대결. 아, 차세대 에이스가 잡아서 어 그리고 홈으로. 와, 오, 차세대 에이스 삼 루 삼 루 삼 루 비었어요.
중문장이라 입에 잘 붙진 않아요. 일 분 전인 것 같습니다. 이 구째 타격했고요. 중견수, 고요. 중견수! 중견수 몸 날려서 잡아냅니다. 이렇게 원아웃. 여기서 중견수가 몸 날리면서 이걸 잡아냈습니다.
아, 땅을 치는 스윙. 이루 조영, 조영진 중견수가 캐시하면서. 야, 아, 근데 이런 나이스 장면이 지금 아.
타격. 중견수 앞으로. 중견수 앞으로. 중견수! 슬라이딩 캐치. 이대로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시죠. 타격. 좌익수 쪽으로 타격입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가, 좌익수 뒤로 가면서 잡아냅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지금까지 실점 많이 안 했어요. 막아내면 무실점인데. 자, 걷어냈고요.
길어진 타구는 우익수와 우익수가 잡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우익수 뒤로 뜁니다. 우익수! 우익수! 오, 잡아냈어요! 와, 이거 삼 점짜리 수비입니다.
마루를 막아내는 송현동.
삼 점짜리 수비. 정진성 우익수입니다. 와, 이걸 잡아냈어요.